여기 파가 두 단인데 두 단에서 요만큼 뺀 거예요. 요만큼은 내가 지금 딴 데 쓸 데가 있어서 요만큼은 뺐어요. 두 단이 이게 좀 덩치가 큰 두 단이고 단마다 다르지만 좀 큰 단으로 하고, 됐으면 고를 때 이렇게 가는, 이렇게 줄기가 좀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걸로 해야지 이렇게 너무 큰 걸로만 고르면 안 되고 이렇게 가는 걸로 해서 고르면 음식을 해놓으면 얍삽하니 순해가지고 연해서 맛있어요.
이게 뭐 단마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이렇게 얇은 게 더 낫지 이렇게 너무 굵은 것만 잔뜩 있는 거 말고 그런 걸 골라서 하고, 양념은 이제 풀을 딱 요거 하나, 여기다 채 쳐서 이렇게 넣어서 풀을 썼어요. 매일 먼저 밀가루 풀인데 밀가루 풀이 제일 나는 맛있더라고.
밀가루.
그러면 여기다가 뭐냐면 젓갈을 먼저 넣어요. 젓갈을 이게 두 단이니까 두 국자. 근데 이건 두 국자가 까득하게, 약간 좀 모자란 듯 했었는데 까득. 왜냐면 양념 맛이거든.
젓갈이 맛이. 이게 멸치젓이지.
젓갈, 이게 멸치젓인데 이게 공수해온 건데 맛있어. 예. 그래서 젓갈을 적당히 넉넉히 넣고 마늘도 이렇게 많이 한 숟가락이. 그러니까 두 단이니까 두 개,
한 숟갈, 세 숟갈 하면 되겠네. 세 숟갈.
크게 이렇게 수북히 두 숟가락. 그리고 이제 생강을 넣는데 여기 손톱만한 거 두 개 해서 넣고.
생강. 손톱마디 두만한, 손톱만한 거.
아니지. 예. 요만한 게 손톱만한 게 한 단에 하나. 예, 배추도 그렇고 뭐든지. 그래서 그거 두 개 넣고, 고춧가루를 이게 파김치라서 시퍼래서 많이 넣어도 조금을 넣어도 그렇게 많이 빨갛게 안 보여. 그래도 양념 맛이니까 이렇게 요 정도 약간 좀 올라올 정도로 두 개. 봐서 이제 비기 아이 좀 더 빨갛고 싶다 그러면 좀 더 넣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젓갈만 가지고 해도 맛있으니까 여긴 설탕을 안 넣고,
설탕 넣으면 안 돼, 군내나.
예, 설탕을 안 넣고 요거만 하는 건데, 여기다 뭐 미온까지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배추김치 같은 경우는 약간 찜해서 좀 넣기도 하는데 이거는 안 넣어도 되겠어요. 이 자체가, 파 자체가 양념이 되니까. 그래서 묽게 풀을 쓴 거를 이렇게 쓰면 얘가 이제 발효되면서 이 유산균의 먹이가 돼서 이 풀이 더 맛있는 음식으로 만들게 해요. 파김치를. 당신이 좋아하는 거라서 내가 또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이번에는 장갑을 끼고 이게 두 단치니까 한꺼번에 대놓고 하면 양을 못 정하니까 여기서 반단, 그러니까 한 단치 용량만 옮겨가지고 세고 또 하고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너무 한꺼번에 써서 나중에 간이 모자라고 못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좀 조정해야 돼. 자, 이렇게 하고
생강 안 넣었잖아.
생강 넣었어요. 이거는 저기 그 뭐죠? 돌산갓 하려고. 자, 이렇게 잘 섞어야 돼요. 자, 마늘 넣고 생강 넣고 그다음 젓갈 넣고 고춧가루 넣고 그 외에는 넣은 게 없어요. 그렇게 해서 잔뜩 넣고 나서 이 풀은 나중에 다 삭으니까 여기서 반만, 이게 반단만, 저기 두 단이니까 반만 옮겨놓고, 그렇지 않으면 다 써버려서, 네.
알았어. 알았어, 마시기 어렵다.
나중에 맞추기가 어려웠고, 요것만, 이게 한 단만 쓸 거야. 자, 여기다가 한 단을 옮겨놔야지.
그 담을 끓여, 담을 끓여.
담을 거죠. 여기서 요 정도가
절반 덜어서.
절반 덜어서 이렇게 옮겨놓고 간은 요 앞으로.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담아서, 할 때는 이렇게 한 묶음씩 손에 이렇게 한 묶음씩 먹을 때 우리 요만큼씩 먹을 거니까 이렇게 한 묶음을 여기가 나란히 뿌리 쪽에 나란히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맛이 없는 음식이에요.
지저분해지지.
지저분해도 지고. 근데 나는 식구가 적어서 조금 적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만큼씩 해도 돼요. 요만큼씩 해볼까? 효과적일 수도 있네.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묻히고, 나머지 이렇게 묻히고 또 뒤집어서 이렇게 확 뒤집으면은 속안이 보이니까 좀 약간 묻히는 거지.
배추 묻히듯이 그냥
이렇게 해갖고 요거를 이렇게 꺾어야지.
꺾어. 접어.
꺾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사이에다 놓으면 좋은데 이게 말을 안 들어요. 말을 되게 안 들어요. 그래갖고 뻣뻣해갖고 익으면 말을 잘 들 텐데 여기다 이렇게 해서 안에다가 쑤셔 박아야 돼. 이렇게 박아갖고 뒤집어요. 이게 뻣뻣이 이렇게 힘을 주니까 이렇게 좀 내려놓으면 하나 묶음이 되거든. 조금 전에 한 것처럼
접혀진 데가 밑으로 가게 된다. 들어가.
밑으로 들어가야지 다 벌어지니까 안 좋아. 자, 하는 것만큼 이쪽 방향에서부터 계속 하는 거지. 이렇게 바르고 뒤집어서 이렇게 반 뒤집어서 이렇게 맞아서 대체적으로 여기 뿌리 쪽만 주로 하고 나머지는 그냥 묻힌다. 이 간이 아까 간을 안 봤는데 간이 이렇게 하면 늘 맞기 때문에 내가 안 봤는데 짭짤하거든. 이게 두 개 딱 하면. 그래서 익으면 딱 맞는 양이에요. 이걸 해갖고 이거 할 때가 제일 좀 어려운데 일단 반을 접고 요거를 돌돌돌돌 말아서 요 틈 사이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잘 안 넣어도 되는데 그래도 모양을 좀 보여줘야지.
안 넣어도 돼.
이렇게 해서 뚫뚫 말아서 요 사이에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러면 으깨져요. 이렇게 해서 하나가 구분이 되게. 이렇게 하면 구분이 되거든. 나중에 꺼내 먹을 때. 자, 그러면 이제부터 막 해요.
그러면 이제 이거 다 됐다고 치고.
아, 다 끄지 않았죠? 다 되는 거는 이런 식으로 다 해서 좀 한 칸만이라도 하고 시간 많이 지나갔어요?
아니, 그렇지 않은데.
그렇지 않죠? 그럼 맨 마지막에 어떻게 잘라 먹는지까지 이렇게 하고 가운데는 이렇게 이렇게 묻히고. 자, 나는 좀 많이씩 먹을 거니까 좀 이렇게 좀 크게 이렇게 집어넣고 뒤집어서 더 넣고. 힘주면 다 되니까. 자, 한 개를 이렇게 하면 나머지 반대편에는 또 반대편 뿌리 쪽이 이파리랑 이렇게 대칭되게 그렇게 또 바꿔야 돼요.
대각선을 대충 되게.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뒤집으면 여기 하나도 양념이 안 묻어갖고 이렇게 되거든. 여기 끝에 모양을 꼭 나란히 마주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그 안에서 간이 막.
그래서 간이 맞거든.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돌리기가 어려우면 뭐 하나를 들들들 말아서 해놓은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근데 제가 이게 이렇게 엉망됐거든.
엉망되지.
예, 엉망되면 꼭 이렇게 해서 뒤집어 갖고 이렇게.
그냥 놔둬.
나는 이거 이렇게 둘둘 마는 게 어려우면 이렇게 해서 밑으로 이렇게 위에가 대가 보이게 하고 밑에가 이렇게 되게.
솔솔
네, 그래갖고 나중에 이쪽에서 이쪽으로 또 하면 되니까, 반대로 하면 되니까.
반대로
근데 일일이 그걸 다 똘똘똘 말으려면 괜히 일이 좀 길어지고 빨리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먹을 때 잘 꺼내 먹기만 하면 돼.
반대 있잖아.
이렇게 해서 붙이고 손을 쑥 밀어갖고 반대편. 간이 여기에 주로 많이 묻으면 나머지는 알아서 잘 묻어가 들어가요. 네, 여기 잘 안 된 데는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갖고 이렇게 탁 해서 돌리는 거 안 하고 그냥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더 쉬워요. 이제 자, 맨 처음에 잡을 때는 여기 대곡리만 먼저 다 잡았고 나란히 한 다음에 양념을 또 묻히고 여기까지 다 묻히고. 처음에 양념을 너무 많이 묻히려고 들면 나중에 모자라니까 조금씩 조금씩 묻혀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 했으면 이번에 반대편으로 여기 이제 이렇게 쓰러진 것들이 있는데 그래도 이런 걸 다 먼저 다듬어야지 일할 때 정신없어. 그래서 이런 거 다 주워서 다 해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나가 다 됐으면 이쪽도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꺾어서 나는 이제 똘똘 마는 걸 안 하고 이제 이번에 반대편 잘 보여요? 이렇게 반대편으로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서 여기까지 다 채우면 이거 하나 다 하려면 시간 되게 걸리겠죠?
이제 여기서 이제
몇 분 정도 됐을까?
이제 그만하고 마무리 작업을.
잠깐만. 예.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만 더 하고, 그래서 나란히 한 다음에 이걸 이제 어떤 경우는 이렇게 하고 하나를 새로 빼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묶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되게 다 부러져요. 그래갖고 나는 그냥 이런 식으로 꼭 뒤집어서 이파리는 밑으로 이렇게 하는 식으로 쭉 해서 나중에 이게 누를 필요도 없고 이걸 한 3일 정도 이게 다 됐다고 치면 3일 정도 밖에다가 실온에 놔는데 3일쯤 돼서 매일같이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눌러서 국물이 이렇게 붕 떠오르니까 익느라고 붕 떠오르는 걸 막기 위해서 매일 한 번씩 이렇게 눌러줘서 물이 오르기도 하고 이렇게 푹 오르면서 익어가는 거를 자작자작 거리면 3일 뒤에는 오르는 걸 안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맛있는 냄새도 나면서 나는 좀 덜 익은 걸 좋아한다 그러면 그때부터 먹는 거고, 그렇지 않고 우리처럼 시큼하게 푹 익은 걸 먹는다 그러면 한 5일이나 6일 정도 이렇게 계속 놔두면 그 다음에 먹기가 좋아요. 하나만 더 하고 저쪽으로 갈게요. 자, 이렇게 뿌리 쪽만 먼저 보여요? 뿌리 쪽만 먼저 하고 나머지는 손으로 이렇게 잡고 봐서 이렇게 그래서 천천히. 뭐 여기다 불 지져져 놓으니까 오히려 잘 안 익고 별로였어요. 자, 이렇게 하는 걸로, 아니요, 끄지 말아요.
자, 그럼 이제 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다 익은 걸 보여주면 이제 아예 보여줘 봐요.
안 보여도 돼.
이제 이렇게 퍽 익어 갖고 이렇게 되면 접시에다가 하나를 이렇게 건져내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덩어리로 이렇게 건져내서 여기다가 넣고 가위로 우리도 좀 이따 먹어야 하니까 이렇게 해서
국물
곰탕 같은데 이거만 조금 여기는 이렇게 틈이 있으니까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나란히 양념을 이렇게 배럽게 해서 이렇게 갖고 이쪽으로 와요.
곰탕.
이렇게 해서 식탁에 네, 이렇게 먹으면 참 맛있어요.
이제 끈다.
이 간이 이럴 때 폭삭 익으면 간도 좀 맞고 맛도 또 괜찮고 아무것도 안 넣어도 이렇게 되는 거.
식성에 따라 다른 거야.
식성에 따라 조금씩 꺼내 먹어요. 그래서 끄세요.
끈다.
파김.